안녕하세요. 월클 토토 프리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저희 멤버방 수익 인증 사진입니다. 적중하신 멤버방 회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족방에선 더욱더 자세한 언오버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저희 최종 조합 픽 공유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월 십팔일 경기 일정입니다. 첫 번째 에프시타르와 알크마르의 경기입니다. 시타르트는 수비적으로는 어느 정도 기량을 보여주는 편이지만 헤렌벤이나 위트레흐트 같이 공격적으로 밀어붙일 줄 아는 팀을 상대로는 어느 정도 무력함을 보이는 것이 유효한 상황이다. 물론 알크마르의 현재 공격력이나 전반적인 플레이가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의존도가 매우 높은 시타르트가 알크마르의 중앙에서의 힘에서 밀리는 상황이라는 점은 명백하다. 알크마르는 파블리디스 의존도가 높은 것이 발목을 잡는 양상이다. 파블리디스가 이십 골을 넣는 등 주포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보조 득점원의 부재가 상당히 아쉬운 점. 지난 경기 베스트 십일에서도 파블리디스를 제외하면 세 골을 리그 안에서 기록한 선수는 없었다. 그래도 중하위권 상대로 중앙 장악력에서 문제를 보이는 경우는 적다는 점은 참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상태. 최근 페이스에서 알크마르가 보여주는 기세가 매우 좋지는 못하다. 다만 중앙에서의 정교함이나 기본적인 힘은 세트피스 의존도가 매우 높은 시타르트보다는 알크마르가 여전히 앞선다고 보아야 하는 상황이다. 언더 양상에서 알크마르가 이길 가능성이 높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본다. 두 번째 스파로테와 엑셀시오르의 경기입니다. 스파르타는 지공이 아예 안 되는 팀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공을 띄우는 상황에서 강한 편이다. 일단 엑셀시오르의 롱볼 대응이 아예 안 되지는 않을 것. 다만 엑셀시오르도 상당히 공중볼 면모에서는 강하고 스파르타가 자기 진영 측면을 상대에게 내주는 경우도 잦은 편. 결국 엑셀시오르를 상대로 공중볼 위주의 플레이가 나오지만 난전 양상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유라고 할 수 있을 것. 엑셀시오르가 기대 득점에서는 낮은 상황. 스파르타와는 달리 롱볼 원툴이라는 한계는 명확한 상황이다. 다만 페럿이 기대 득점이 낮은 상황에서도 높은 효율을 기록하는 등 엑셀시오르가 오히려 공격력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엑셀시오르의 중앙에서의 장악력에는 전력 한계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기도 하다. 수비를 신뢰할 수 있는 팀은 아닐 것. 오버 양상의 무승부를 기대해보는 매치. 스파르타가 롱볼 양상의 경기에서 강한 편이라고는 하지만 결국 엑셀시오르도 공중볼 상황에서 잘 지는 팀이 아니라는 점에 주목해야 할 것. 기대 득점이 낮은 것에 비해서 엑셀시오르도 골을 꽤 잘 넣고 있는 양상이고 스파르타도 자기 진영 측면에서의 점유를 내주는 것이 의외로 수비 상황에서는 리스크다. 세 번째 헤렌벤과 고어헤드 이글스의 경기입니다. 헤렌벤이 주도권을 잡기 쉬운 홈에서 강하고 알크마르와 아약스와의 경기에서도 일 승 일 무를 거둔 저력은 꽤 놀랍다. 다만 늘 공격적인 스타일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난조가 있다는 점이 아쉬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최근 오 경기에서도 모두 이 실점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 고어헤드가 점유율 유지에는 어려움이 많은 상황이지만 실점률을 줄이는 데 일가견이 있고 속공 상황에서도 힘이 있다는 점을 무시하기는 어렵다. 고어헤드는 원정에서의 점유는 냉정하게 좋다고 하기는 어려운 상태다.
다만 속공 상황에서도 한 골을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능력 자체는 있는 팀. 헤렌벤이 높은 라인을 구축하고 달려드는 상황에서의 불안정함을 공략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헤렌벤의 공격성에는 조금 피해가 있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측면에서의 점유를 내주는 한이 있다고 해도 고어헤드가 생각보다는 실점률 커버를 해내는 면모가 있다. 고어헤드가 다소 유리한 상황으로 볼 여지는 있지만 헤렌벤의 홈 강세를 생각하면 핸디캡을 거는 것이 안전할 것으로 보인다. 오버가 일 순위가 되어도 무방할 듯한데 고어헤드도 속공 상황에서의 꾸준한 득점력은 보여주는 편이고 헤렌벤도 수비가 안정적인 팀은 아니라고 보는 편이 옳다. 네 번째 즈볼러와 알메러의 경기입니다. 즈볼레는 조용한 강자로서의 입지를 다졌다. 일단 지난 시즌 보여준 중앙에서의 힘이 압도적이지는 않아도 유지가 되고 있다는 면이 긍정적인 양상. 물론 알메러시티도 즈볼레와의 중앙 싸움에서 지난 시즌 꽤 비등한 역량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공식전에서 즈볼레가 알메러시티에게 진 적은 없는 상태. 애초에 올 시즌 알메러시티의 플레이는 롱볼에 집중이 되어 있다. 알메러시티는 지난 시즌은 제법 중앙에서의 힘이 좋은 top dog로서의 면모를 다진 팀. 다만 올 시즌에는 정교함보다는 롱볼 사용이 매우 높은 전형적인 중하위권 팀의 모습이다. 물론 알메러시티가 중앙에서의 힘이 유지가 되던 지난 시즌 이 부에서도 즈볼레의 역량에는 미치지 못했던 것이 사실, 사실상 즈볼레가 알메러시티의 천적이라고 봐도 좋을 것이고 특히 자기 진영에서도 점유를 잘 가져오지 못하는 것은 심각하게 바라봐야 할 것. 즈볼레가 우세할 것. 알메러시티가 즈볼레와의 중앙에서 역량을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가져가는 면모는 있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즈볼레가 알메러시티를 상당히 잘 잡아내는 천적 노릇을 하고 있는 상태. 올 시즌 알메러시티가 중앙에서의 정교함보다는 롱볼 비중이 너무 늘어나는 등 지난 시즌과의 기조와는 달라졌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것 같다. 추천 배팅 드립니다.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